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랜저가 좀 아닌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이게 보니까 30주년 에디션 룩.
예. 예, 룩, 예, 맞습니다.
네, 이런 거를 보통 사람들이 변태, 이게 이제 변태인 거죠.
<laughs> 이렇게 붙여서. 예, 맞습니다. 변태 튜닝, 예, 맞습니다.
변태 튜닝 라고.
예, 맞습니다.
자, 차주 인터뷰를 끝나고 일단은 그랜저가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랜저가 좀 아닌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이게 보니까 30주년 에디션 룩.
예. 예, 룩, 예, 맞습니다.
네.
<laughs>
자, 그래서 일단 전면부를 좀 소개를 먼저 좀 시켜드리자면 일반 그랜저 뭐가 좀 다른지 하나하나씩 좀 짚어주시면, 일단 제일 먼저 이게 또 금색깔 보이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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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게, 예, 금색은 제가 따로 또 커스텀에서 주문한 거고, 이거는 아닌 거고, 이거 아니 그냥 그 24K 도색.
아, 진짜 금인가요? 네.
예.
아, 이스타게 도세요?
예.
네.
그리고 이거 보시면 이게 브론즈색이 약간 보입니다.
네.
이게 그래서 이게 30주년 그 그릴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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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원래 이 색깔이 아니고 조금 이 크롬 색깔입니다.
네.
이게.
아.
예, 크롬 색깔. 근데 이거는 반 크롬 무광이라서 이게 색깔이 좀 다른 겁니다.
예. 예.
그리고 안개등 커버도 양쪽 다 둘 다 이게 30주년 그 커버로 바꿨고.
이거는 그러면은 아예 그냥 저기 모비스에 가서 아예 주문을 다 한 거예요?
예, 예, 인터넷에서 팔고 있으니까.
아, 팔고 있으니까.
예, 예. 그래서 따로 제가 또 범퍼를 또 내리고 또 안개등까지 다 빼고 다시 붙여가고.
차주님께서 직접 범퍼를 내리신 거예요?
예, 예, 제가 내렸습니다. 예.
집에 그 뭐 리프트가 따로 있나요? 짝키나?
아니, 그런 거는 없고 그냥 여기 볼트하고 나사만 풀고 그냥 커넥터만 빼고 내리면 돼요.
어서. 손재주가 상당하시네요.
<laughs> 제가 또 정비과 출신이라서, 예.
네. 아, 어쩐지. 아, 자, 전면부 튜닝 한 요 정도 되어 있다.
예. 예. 이 정도 되고, 예.
자, 옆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. 옆에도 넘어가면 일단은 또 달라요, 또.
이게 또 원래 순정이 이게 18인치 휠인데 원래 이 휠은 19인치 휠입니다.
네.
그래서 이게 30주년 한정판 그 이게 블랙 그 셀러 휠이라고, 예, 이게 또 그 제가 또 직접 그 세 박스 뜯어갖고, 예, 바꿨습니다.
네. 네.
예.
이야, 이것도 비싸죠?
이거는 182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
전면은 총 다 합해서 얼마 들어갔어요?
정면은 한 17만 원, 18만 원 정도 들었고, 예.
17만, 18만 원 정도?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 않았네.
예. 예, 이거는 어차피 이거는 다 아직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.
아, 이것도 지금 뭔가 순정이에요?
예. 아, 이거는 제가 그 블랙 베젤이라고 원래 여기만 검은색인데, 예, 이게 다 그 도색으로 다 칠해갖고 이게 또 black and white니까 좀 더 멋있지 않습니까?
네. 이것도 차주님께서 이것도 다 하신 거예요?
아, 이거는 제가 카페에서 또 1대1 교환을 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조금 이게 다 검은색으로 다 보이는 겁니다.
아, 다 검은색으로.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캘리퍼도,
예. 캘리퍼는 그 4P 그 G80 들어가는 4P, 예, 그 브레이크 아까 밀린다고 했을 때, 예, 그거 디스크랑 이렇게 바꾼 거, 예.
네. 예. 포피카 튜닝을 좀 해놔셨고, 디스크까지 뭐 다시 키운 거죠? 다 봐.
예, 이거는 다, 예, 맞습니다.
그리고 30주년.
이거는 제가 원래 이거 30주년 한정판은 이게 은색입니다.
네.
은색.
네. 네.
근데 또 제가 또 앞에 그 뭐지?
금색깔. 네.
로고 해서 또 합쳐갖고 또 커스텀으로 해갖고, 예, 예, 달았고, 예.
자, 그 다음에 옆으로 또 뒤로 넘어가서 휠 아까 대해서 뒤에 캘리퍼는 순정 그대로죠.
해갖고, 예, 뒤에는 그냥 순정 그대로입니다.
순정 그대로고.
예.
자, 뒤로 넘어가서 일단은 여기 스포일러가 벌써 보이네요.
뒤에는 넘어가서는 뭐, 예, 스포일러는 이게 알리 한 20만 원 정도, 예, 예, 아니, 리어 카본은 아니고, 여기 보시면, 여기 다 떴습니다, 지금.
알리산 20만원. 카본.
예.
네.
예, 캐피스 많이 받아갖고.
아쉽네요. 자, 그다음에 이것도 좀 순정 아닌 것 같은데?
예. 아, 이거는 제가 그, 뭐지, LED 또, 그, 1대1 또 교환을 해갖고, 예, 제가 따로 또 이게 통째로 있으니까 이게 따로 제가 또 다, 그 업체에서 맡겨갖고 달았습니다.
아,
LED.
이건 얼마예요?
이거는 총, 이거 30만 원 들었습니다.
30만 원 정도?
예.
그 다음, 네.
근데 이게 불법이라서 나중에 검사 받을 때는 이게 제 순정 집에 보관했기 때문에 따로 붙여갖고 다시 검사해야 되고, 예.
다 순정으로 따로 붙여갖고, 네.
그리고 또 크롬, 예. 아, 그 골드로, 예.
그럼, JS 하트, DB.
아, 이거는 이제 <laughs> 그거 별명입니다.
DB는 알아요, 제가. 이거 손해보험사. 아, 별명인가요?
여자친구 그 저기 이니셜, 예.
이니셜. 네.
<laughs> 그래서 동부아재 진상.
<laughs> 네.
<laughs> 별명입니다.
<laughs> 아, 별명이신가요?
동부아재 진상.
아, 대박.
예.
아, 네.
예, 원래 이게 HG 300인데 이게 셀러브레이티라고 또 3300cc 또 차량이 또 따로 있습니다.
네.
그래갖고 제가 그냥 그 골드로 또 이렇게 붙였어요.
이런 거를 보통 사람들이 변태, 이게 이제 변태인 거죠?
네, 맞습니다. 변태 튜닝, 예, 맞습니다.
변태 튜닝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일단은 뭐 밑에는 다 똑같죠?
예, 맞습니다. 예. 예, 밑에는 똑같은데 여기 보시면 여기 100, 여기
네.
뭐 또 다른가?
여기 또 배기구가 또 보입니다. 이렇게, 예, 커스텀.
그러네요. 예.
예, 이게 또 라인이 또 보이니까 이게.
아, 아까 배기구 아까 그게 그냥 커스텀 중통
예, 아까 가변 배기, 예. 그 중통 엔드까지 한, 예, 예, 맞습니다.
엔드까지만 한 거라 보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또 옆부분 이것도 크롬도 이것도 원래 다
아, 이거는 크롬은 이거 그냥 순정 상태.
순정 상태.
예, 왜냐면 이 크롬이랑 이 크롬이랑 다 뜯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, 예, 예, 뭐 외관은 이 정도까지, 예, 예,
아, 놔두고 일단은 외관상은 그럼 실내로 또 가봐야죠. 실내도 보시면은, 아, 예. 자, 실내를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자면은, 네.
예, 실내 보시면 여기 브론즈 색깔, 그 실내는 다 브론즈 색깔인데 원래 이것도 다 브론즈 색깔인데 그냥 이 스위치만 제가 다 따로 이렇게 신청을 해갖고, 예, 30주년만 들어가는 스위치, 예, 그거 브론즈로 해갖고, 예,
아, 예, 여기도. 네. 예. 30주년을 맞춰서. 하, 브론즈로. 이거, 네.
이거는 다 제가 그 재고품이 없어서 다 주문 제작했습니다.
주문 제작.
예.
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, 네.
<laughs> 예, 맞습니다. 이게 또 스위치 바꾸는데도 돈 많이 좀 들어갔어요.
자, 이야, 그 다음에 또 어디?
그리고 여기 핸들 이거 브론즈, 예, 이게 또 제가 핸들 다 뜯어서 이 스위치를 통째로 다 샀습니다, 이게.
아, 여기도 브론즈. 네, 네. 아, 여기 브론즈 색깔.
예, 그래서 예, 예.
그 다음에 여기 풋등도 또 되어 있죠.
예, 풋등은 제가 또 이렇게 알리산 또 한 2만 원인가?
알리산으로.
예, 해갖고 제가 또 일일이 다 해서 이렇게 붙이고.
네. 그리고 또,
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 이게 그 경보기 집, 그 뭐지, 집, 그 경보기 그 스위치 여는 거, 예, 저게 있고, 예.
네. 그리고 저게 또 원격 시동까지 또.
예, 원격 시동까지. 예.
그리고 기어봉 또.
그리고 이게 지금 기어봉이 원래 이게 이 색깔에 돼 있, 이걸로 돼 있는 그 기어봉인데, 이건 제가 인터넷에 또 가공을 해서 LF 소나타 버건디 그 30주년 또 한정판으로 부츠까지 제가 또 본드로 다 붙여갖고, 예, 예, 밑에 부분, 예, 그, 예, 그 이렇게 플라스틱, 예, 예, 그것도 다, 예, <laughs>
네. 그렇죠. 네. 네. 여기 말씀하시고, 여기도 플라스틱, 여기도 그렇고, 여기도 브론즈라는 것들 보이는 것들도 다 되어 있고, 위에도 브론즈.
예, 브론즈입니다. 예, 위에도 브론즈고, 예, 맞습니다.
네.
예, 예.
브론즈. 브론즈를 굉장히 좋아하시는.
아니, 그냥 그 조금 있어 보이려고 하는데.
대단하십니다, 진짜로.
<laughs> 예.
근데 또 있나요? 또.
또 아니 여기 요 운전석 말고도, 예, 여기 또 앞, 요 뒤에도 오고 여기도 브론즈고, 예, 브론즈, 예.
네. 또 튜닝된 게 있던 또. 아, 여기도 브론즈. 브론즈.
그리고
이제 빠진 게, 이제 브론즈에서 빠진 게 아까 위에 천장이랑 여기.
위에 천장이랑, 그리고 아니, 여기는 어차피 아세이로 팔기 때문에 이거는 생산이 안 된다고 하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게 손잡이 버튼, 예, 원래 이거 검은 색깔, 이거 이 색깔, 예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전벨트 이것도 바꿔야 됩니다.
아, 네. 아, 네. 아, 손잡이도 원래는, 아, 이 색깔. 네.
이거.
아, 야.
그리고 A 필러 있잖아요. 여기 이 색깔 이것도 다, 이거 A 필러도 다 바꿔야 돼요.
예. 브론즈로 아니면 블랙이에요?
예, 아니 브론즈로.
아, 브론즈로.
예, 아, 브론즈가 아니고 다 블랙으로.
블랙.
예, 예, 다 블랙으로.
아, 위에 그 부분은 다 블랙.
그러면 완벽하게 30주년으로, <laughs> 예, 문짝 빼고, 예,
30주년. 이야, 이거.
야, 이것도 이렇게 또 되네. 그냥 30주년 차 사는 게 더 낫지 않으세요?
근데 휘발유가 부담이 되니까. <laughs> 예, 그래서 이 차도 특별하게 또 가스 풀옵션이고 하니까, 예, 또 풀옵션에 또 한정판은 없으니까, <laughs> 예, 예, 그 가스는 없으니까.
아, 휘발유가 부담이 돼서. 아, 이거 그렇죠.
예,
야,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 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이 차는 정말 끝까지 소장할 목적이기 때문에 정말 좀 특별한 차를 좀 만들고 싶다.
예, 예, 맞습니다. 예.
맞아요. 자, 그 다음에 또 뒷부분 또 뭐가 또 튜닝이 또 되어 있네.
일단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, 예, 예,
아, 저쪽 한번 가보시죠, 그러면. 자.
<laughs>
아, 정말 대박. 아, 브론즈 룩.
예. 예, 여기도 이렇게 손잡이 여기 돼 있고, 여기도 돼 있고, 예.
네, 또 되어 있고. 네, 네.
그리고 요 보시면 뭐 똑같이 여기도 브론즈, 여기도 브론즈, 여기도 브론즈.
여기 똑같지? 네.
예.
아, 네.
이거밖에는, 예, 스위치는 다 이런 걸로 바꿔요.
이거밖에 없어. 야, 그럼 이거를 토탈 했을 때 들어간 비용이 얼마예요?
예. 예. 지금 또 콘솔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콘솔. 이거 보시면
네.
이거 보시면 콘솔, 이거 콘솔, 이것도 30주년입니다.
예.
가까이 보면 여기, 예, 30주년 여기 써져 있습니다.
아, 이것도 30주년이에요.
여기 중간에 여기.
아, 있어.
예, 이것까지 다 합해서 한 30만 원 정도 들었어요.
토탈 다 합하면 얼마 들어간 거예요?
토탈 다 합하면 한 30에서 40 사이 정도?
아니, 전체까지, 외관까지 전부 다 해서 휠 뭐 이것저것 다 포함해서
그 전체, 이 차 전체로 하면 800만 원 정도? 예, 대략적으로.
800만 원 정도?
예, 예, 배기까지 포함해서.
배기까지 포함해서? 아, 정말 오지네요, 근데 정말.
예, <laughs> 맞습니다.
아.
예.
네. 아, 이거 다 만족하고 계시네, 튜닝도.
예, 다 하고 있고. 예.
이 정도라 보면 될까요?
예, 맞습니다. 이 정도면.
아, 너무 즐거웠습니다.
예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네. 그랜저 HG 3.0 LPI, 그쵸? 차주님?
예, 맞습니다.
아, 이게 배기가 지금 아까 뭐뭐뭐라고 아까 말씀하셨죠?
엔드부터, 아니, 그 중통부터 엔드까지 그 배기, 커스텀 배기 했습니다.
네. 커스텀 배기?
예.
중통 직관이 그러면요?
아니, 직관은 아닙니다. 예.
아, 그냥 커스텀으로 다 되어 있다.
예, 예.
자, 그러면은 한번 이제, 예, 시동을 좀 걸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예.
이게 지금 가변이 열린 건가요?
예, 열린 겁니다.
아,
올라오지 않습니다.
예.
예.
그 다음에는 가변 끄고, 네.
가변을 끄고, 예.
조금 조용해졌네요.
예.
이 배기음 굉장히 만족하시는지.
예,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예.
아,
이 배기음 때문에 이 차를 탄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